네, 반갑습니다. 스시마루 형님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좀 제가 특별한 좀 요리 하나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네, 평상시 여러분들이 좀 집에서 한번 드실 수 있는 그런 메뉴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하는데, 네, 특히 그 집안의 우리 아이들, 그리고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내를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어떤 메뉴를 할까 고민하다가 특별하게 제가 오이로, 오이와 연어가 들어가 있는, 예, 그 메뉴로 해서, 예, 여러분들께 만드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정확한 이름은, 이름은 연어 오이 군함말입니다. 요것도 뭐 또 술안주로도 좋으니까요. 다 이렇게 와인이나 위스키 이런 거에다가 안주로 먹으면 또 끝내줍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 오이, 그 다음에 연어, 예, 그 다음에 올라갈 이제 타코 와사비, 아니 이게 타르타르 소스입니다. 직접 만든 타르타르 소스와 와사비, 예, 이렇게만 있으면 되는 거고요. 타르타르 소스 같은 경우는 아마 직접 가정에서 만들기 힘드니까 마트 같은 데 가면은 타르타르 소스를 팝니다. 그거 가져가셔, 그거 사서, 예, 그 타르타르 소스를 쓰셔도, 예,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오이가 있으면 양쪽 끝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양쪽 끝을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채칼 있죠. 채칼. 채칼로, 자, 끝에 안에는 오이 안쪽에는 이제 그 오이 씨가 있으니까 안쪽에 쓰면 안 되고요. 요거 위에만 일단은 이 껍질은 질기니까 껍질은 벗겨주세요. 그래서 껍질은 버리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한 번 더 채칼로 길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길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를 하나 쓰고, 자, 자, 이 밥을 이제 밥을 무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밥을 이제 예, 이렇게 초대리 있는 밥, 초대. 예, 초대리도 뭐 요즘 다 팔잖아요. 시중에서 팔잖아요. 그러니까 초대리 있는 밥, 어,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밥을 이렇게 만들어서 밥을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밥을 만들어서 쟁반에 놓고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제가 어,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두 개를. 하나 더. 하나만 하면은 서운하니까 자, 두 개를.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밥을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밥을 웬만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면 사각으로 만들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양쪽을 두 개를 놓고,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 아까 길게 썰어놓은 얇은 이 오이를 이렇게 해서 밥에 이렇게 두릅니다. 이렇게 둘어요. 이렇게 이렇게 둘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살짝 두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놓으면은 그 다음에 또 하나, 하나 더 있죠. 하나도 또 하나 똑같이 이렇게 말듯이 동글동글 오이를 이렇게 말아주면 됩니다. 말면 이제 이게 풀리거든요. 그래서 양쪽 이렇게 놓고 풀리, 풀리지 않게끔 이렇게 딱 기대서 놓으면은, 예, 풀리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딱 붙여 놓으면 됩니다. 다음, 자, 이제 연어. 자, 연어를 한 덩어리를 이렇게 길게 딱 썰어요. 썬 다음에, 자, 이거를 잘게 썰어야 돼요. 최대한 잘게. 자, 연어를 잘게 썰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크지, 크지 않게 잘게. 이제 뭐 이건 취향에 맞춰서 뭐 나는 뭐 두툼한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두툼하게, 예, 썰어도 되고, 예, 그렇지 않고 뭐 저는 뭐 두툼한 게 좀 싫다, 이렇게 잘게 먹고 싶다는 분들은 잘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연어를 올립니다. 간단하죠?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연어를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와사비, 와사비를 살짝 한쪽에, 와사비 또 이제 아이들이 와사비를 또 못 먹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와사비를 아이들은 되도록이면 안 넣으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올리고, 자, 다음에 이제 타르타르 소스, 아까 준비한 타르타르 소스를 이렇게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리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고소함을 좀 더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게 땅콩, 땅콩을 위에다 살짝 이렇게 살짝 뿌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순으로 마무리를 해주시고, 자, 자, 이렇게 하시면은 드디어 이제 제가 이제 아까 말했던 연어 오이 군함말이 초밥입니다, 여러분. 보통 이제 군함말이면은 김을 많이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김보다도 오이를 이렇게 써봤는데, 오이하고 연어하고의 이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네, 너무 맛있어 보입니까? 자, 그럼 이거를 이제 우리 시식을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니, 맛있을까? 자, 우리 제자부터. 자, 자, 먹어, 맛을 한번 평가. 자, 요거는 이제 저는 먹었으니까 또 저의 또 이제 우리 항상 옆에서 고생하는 우리 와이프 갖다 드려. 자, 하나 먹어주십시오.
자, 맛이 어떻습니까? 상큼해? 아, 우리 그 세, 세 번째 제자는 어때, 맛이?
어, 일단 조화롭습니다. 연어의 부드러움과 오이의 약간 심심함, 그리고 타르타르의 상, 상큼함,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돼서 네.
어, 어. 심심함? 아, 그래? 아, 예. 예. 아무튼 오늘 어, 제가 스시마루 형님이 한번 최초로 한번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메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오늘 제가 만든 메뉴 어, 드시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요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